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께 꼭대기에서 물리지 않는 방법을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 모든 종목은요, 주식을 살 때부터가 주식의 성패가 거의 반은 판가름 난다고 보시면 되는 부분인데, 이 꼭대기에서 사지 않는 것만 하시더라도 여러분들은 발전하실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오늘은 꼭대기에서 물리지 않는 방법을 이론 설명 간단하게 하고 여러분들이 수식으로 만들어서 일단 제가 방송에서 맨날 얘기하는 죽는자리, 천정라인 요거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기본 차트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색상은 다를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을 겁니다. 자, 기본적으로 51, 50, 20, 60, 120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을 거예요. 가격 이동 평균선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다른 건 다 필요 없고요. 요 5라는 숫자를 240으로 바꿉니다. 자, 그리고 라인 설정 들어가서 나머지 체크 해제 다 하고요. 그 다음에 종가단순 240 이거를 굵기만 3포인트 정도로 해 주시면 됩니다. 색상은요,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하시면 되는데 저는 기본적으로 검정색을 추천하는 바입니다. 이렇게 만들고 보면 자, 240선이 쫙 하나 생겼어요. 자, 240선의 의미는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240선은 1년 동안의 평균 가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가가 상승을 해줄 때도 요렇게 상승할 때도 야, 이거 지금 고개 쳐들었으니까 장기 평이 이렇게 고개 쳐들었으니까 들어갈 수 있겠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들어가면 굉장히 위험한 자리, 그런 자리에 대한 여러분들이 구분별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뭐 다른 수식, 뭐 화살표 이런 거는 아니고요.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는 통계적으로 검증된 내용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우클릭 하시고요. 기본 차트에서 우클릭 하시고 수식 관리자를 클릭을 합니다. 이렇게 되면 이렇게 수식이 뜨게 되는데요. 저는 만들어 놨는데 일단 이걸 삭제를 해 보도록 할게요. 자, 새로 만들기를 누르시고요. 지표 이름을 아무거나 하셔도 됩니다. 그렇지만 천정 라인이라고 제가 이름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유는요, 주식이 올라가더라도 천정이 있으면 그 천정을 뚫지를 못해요. 유리천장이라는 얘기도 있고, 쉽게 얘기해서 여러분들이 콩나물 시루에 콩나물 심어놨는데 콩나물이 쑥쑥 올라온다 하더라도 콩나물 시루 위에 판자떼기 덮어놓으면 콩나물이 그거 못 뚫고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천정 라인이라고 이름을 짓도록 하겠고, 수식 간단합니다. AVG. 자, AVG는 단순 이동평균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갈로를 열고 C, 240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 이게 말 그대로 요 라인 자체가 240선 1년 기준 가격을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에다가 곱하기 2를 하십시오.
일을 하게 되고 라인 설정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기본적인 색상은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데 어차피 바닥도 240선 기준으로 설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천장도 240선 기준으로 뚫기 어려운 자리이기 때문에 검은색으로 하도록 하겠고, 너비를 들어가서 3포인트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 스케일이라고 있어요. 스케일 들어가서 가격에 체크를 해 주시고 수식 검증 누르시면 수식에 이상이 없습니다. 뜨는 거 보고 확인 누르시고 작업 저장을 누르십시오. 그러면 옆에 천정 라인이라는 게 생겼습니다. 닫기를 누르시고요. 자, 여기 옆에 보시면 좌측 메뉴 보이기 이게 나오는데 사용자 지표에서 천정 라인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에서 여러분들이 오와 이게 뭔가 보인다 라는 게 나올 수가 있어요. 사실은 이거는 저희 회원들한테만 공개를 했던 건데 제가 마음을 좀 바꿨습니다. 회원 아니더라도 이거 보고 죽는 자리에 물리지만 않으시면 여러분들이 주식을 좀 편안하게 하지 않을까라는 마음에서 얘기를 했는데요. 자, 보시면 주가가 상승을 하더라도 2007년입니다. 2007년에 상승을 하더라도 천장에 가까워지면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 이미 장기 이평선 240선 기준으로 100% 넘는 그런 이격도를 가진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가까이 오게 되면 위험한 자리다. 그러면 다음번에 올라갈 때도 자, 여기는 과매도 구간, 침체 구간이죠. 침체 구간에서도 올라올 때도 여기가 천정 라인, 이 구간을 뚫고 올라와서 단순히 이렇게 가기에는 앞에 있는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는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 자, 그리고 바닥을 찍고 올라가더라도 주가 올라가더라도 요 천정 라인 있죠. 요 천정 라인을 갖다 옆으로 그어보면 이런 구간에서 올라가지 못한다. 그리고 다시 올라갈 때도 여기에서도 이런 구간, 그리고 여기 올라가면 완전히 과매수 구간, 진짜 끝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천정 라인 근처에 오게 되면 쉽게 얘기해서 240선 기준으로 이미 장기 이평선 기준으로 이격도가 90%, 100%에 육박하는 종목들은 위험한 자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코스피 종목으로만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많은 분들이 세력들이 누구냐라고 했을 때 진짜 작전 세력 제외하고요. 연기금이나 아니면 외국인들, 그리고 펀드 매니저들, 자산운용사들, 이런 자금들이 들어올 때도 이런 자리들은 자기들이 먹고 빠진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요번에 증권협회 모임에 다녀오면서 증권TV 관계자분 명함을 받으면서 인사를 했는데요. 제가 그분한테 대놓고 얘기를 했습니다. 저 증권TV 안 봐요. 이유는 뭐냐? 왜 고점에서 추천하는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하고 차트적으로 다 설명을 할 수 있다라고 인사를 하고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 주식이 상승을 하더라도 천정 라인 가까이 오면 위험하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안 들어가는 것이 되게 중요하고요. 저점 중에서도 예를 들어서 같은 돌파 매매를 한다고 했을 때도 앞에 매집점 나오고 거래량 터졌죠. 이 가격대를 돌파를 해주고 타점이 어떻게 되든지 간에 이렇게 갖고 있다가 주가 이렇게 상승을 해서 천정 라인 가까이 오면 매도 타점이지 매수 타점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것만 알아도 여러분들이 혼자서 주식하는데 크게 무리가 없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정상적으로 상승하는 장을 만나게 되면 여러분들이 남들의 도움 없이도 크게 누군가의 조언 없이도 이것만 알고 있어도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루닛이라는 종목도 있죠. 루닛이라는 종목도 본다 그러면 여기에선 240선이 여기서부터 생겨요. 무슨 얘기냐? 신규 상장해가지고 그 앞에서부터 생겼던 라인이 없어요. 자, 그런데 상장하고 1년이 되는 시점부터 1년 평균 가격은 여기고 천장 가격은 여기입니다 라고 했는데 이미 천장을 뚫고 넘어오는 구간이 보이실 겁니다. 물론 이런 구간들이 달콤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이런 자리가 진짜 위험한 자리이고 주가가 다시 이렇게 쭉 뺐다가 다시 반등을 한다 하더라도 이번에는 천장을 못 뚫게 되는 부분이죠. 이미 재료가 다 노출이 됐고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차트를 보면서 주식 공부 다른 거 없습니다. 차트 많이 보시고 통계 내는 게 여러분들이 해야 될 공부이다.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유한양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한양행도 렉사자 이름도 잘 모르겠어요. 렉라자인가요? 이 암 관련해서 암 치료제 미국 FDA 승인 받았다고 하는데요. 얘네들이 주가가 올라갈 때도 이 좋은 호재를 가지고도 유한양행, 이 얼마나 튼실한 기업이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기관과 세력들이 다 붙어 있다가 어디서 물량 팔아먹어요? 천장 꼭대기에서 파는 겁니다. 여기에서 좋다고 들어가는 사람들 쉽게 얘기해서 바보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뚫기가 굉장히 어렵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지금 여러 종목 가지고 설명을 드려야 되는 부분인데 의외로 예외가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작전 세력들이 대놓고 작전 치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은 천장 라인 우습게 넘겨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유한양행 갖다 작전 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루닛을 가지고 작전을 칠 수 있겠습니까? 한화오션 이 종목을 가지고 작전을 칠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못하다라는 거죠. 그렇다고 했을 때 기관과 연기금, 외국인 투자자들, 이런 사람들이 투자를 하고 어떤 매크로를 돌려서 주가를 어디까지 끌어올리자라고 했을 때도 바닥에서 매집했던 거 꼭대기에서 팔아먹는다는 거 기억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코스피 종목 중에서는 코스닥 종목 중에서 진짜 작전 세력이 붙여갖고 초특급 호재라고 하면서 주가를 갖다가 진짜 10배, 20배 올라가는 종목들을 가지고 기준을 세우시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자, 제가 이거 라인을 공개하는 거는 원래는 이거 저희 회원들만 알려드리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올해 장이 많이 힘들었잖아요. 근데 제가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내년에 불장 옵니다. 2025년도 불장 올 수밖에 없다. 제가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 이 천정라인 잘 활용을 하셔서 여러분들께서도 주식 공부하려고 하는데 뭐 어떤 특정한 그런 거, 뭐 진짜 필살기 하나만 배우면 되는 거, 이런 것들은 존재하지가 않는다라는 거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큰 틀에서 봤을 때 주가가 올라가더라도 장기 이평선 240선, 이걸 갖다가 224일선이라고 얘기하는 분이 있어요. 224일선이 1년 평균 가격이다. 근데 그거는 사람마다 생각의 차이일 뿐이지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래서 224일선으로 하셔도 되는 부분이고 240선으로 하셔도 되는 부분이고 하는데, 기본적으로 우리나라는 주 5일제, 그러니까 월화수목금까지 정상적으로 장이 운영된다고 봤을 때 52주에 곱하기 5를 하게 되면 260이라는 숫자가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중간에 우리가 연휴가 있죠. 설날도 있을 것이고 여러 가지 연휴가 있기 때문에 공휴일을 제외하면 공휴일이 평균적으로 1년에 한 20일 정도 됩니다. 그래서 1년 기준으로 했을 때 20일 정도의 평균을 빼기 때문에 260에서 20을 빼기 때문에 240선을 쓰는 거고, 224일선 쓰실 분들은 그대로 사용하셔도 무방하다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 핵심은 뭐다? 장기 이평선 1년 기준에서 이격도가 100% 이상 벌어지는 구간에 들어가면 뭐다? 바보 멍청이다 라는 거 기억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주식 공부 다른 거 할 필요 없고요. 이걸로 여러분들이 요 라인 해놓고 많은 것들을, 많은 차트들, 내가 보고 싶었던 차트들을 HTS 통해서 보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모바일에서도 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차트 우클릭을 하시고요. 여기에서 보시면은 차트 환경 설정이 있습니다. 차트 환경 설정에 들어가셔가지고 여기 보시면 영웅문 S 내보내기 탭이 있거든요. 여기에서 사용자 지표 내보내기를 누르시고 적용 확인을 누르시면 여러분들이 설정했던 이 천정 라인이 모바일에서도 적용을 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 알려드립니다. 자, 올해 장 많이 힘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 대선, 조기 대선이 불고 탄핵이 되고 뭐 살다 살다 계엄령도 보고 했는데 정말 특별한 그런 한 해가 아니었나 생각이 들고요. 올해같이 좀 힘들고 할 때도 여러분들께서도 제가 이거 공개하는 거는요, 여러분들이 아무데나 퍼 나르셔도 되고 천정 라인에 대해서 뭐 아무데나 가서도 자랑하셔도 되고 막 퍼가셔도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되는 거는 기관과 외국인, 이 큰 돈을 움직이는 세력들은 천정 라인에 오게 되면 얘네들이 절대로 매수세를 유지시켜 주지 않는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고, 절대로 들어가면 위험한 자리, 만약에 이 자리를 뚫고 올라가는 종목이 10개 중에 1개라면 반대로 얘기하면 10개 중에 9개는 이 천정 라인 맞고 떨어진다는 사실을 기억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현명한 투자 생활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고자 제가 공개하는 영상입니다. 자, 내용 좋았다면 구독 좀 해주시고요. 라이브 방송도 하고 있고 하는 부분이라 또 저한테 개인적으로 회원 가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보시면 제 전화번호 있거든요. 그쪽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전화번호는 3052, 예, 성공할입니다. 성공할이. 여기가 제 전화번호가 어디에 있는지, 예, 여기 나오시죠. 가입 문의 해갖고 나오는데 3052 성공하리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